네, posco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다섯 가지 뉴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어, 주말입니다. 음, 일단은 기분 좋은 어, 뉴스 두 가지예요. 중국 관련된 뉴스 두 가지, 이차전지 세 가지, 다섯 가지 갖고 왔고요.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일단은 중국 뉴스는 왜 갖고 왔냐? 어, 포스코홀딩스의 주력 사업 세 가지 모두 다 중국과 매우 어, 경쟁을 심하게 하는 분야죠. 어, 첫 번째 뭐죠? 철강이고요. 지금 요번에 덤핑해가지고 지금 중국 후판 가격을 올린 효과를 지금 철강이 이 분기부터 톡톡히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포스코가 제가 이십오만 원은 무조건 오면은 매수하시라고 하는 거고, 두 번째 이차전지 역시 중국과 매우 경쟁을 치열하게 하는, 지금 중국 이차전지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망, 망하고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세 번째는 이제 얼마 전에 발표한 수소 어, value chain이죠. 수소하고 탄소 저감, 요거 전부 다 중국과 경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이 망해가는 거를 지금 언론에서 얘기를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은 짧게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칠일 기사고, 경제통계 사라진 중국 얼마나 나쁜지 알 수도 없다라는 뉴스고요. 지금 이거 안 믿으실 수 있는데 중국 인구가 지금 팔억 명이다라는 뉴스가 지금 나올 정도로 거리에 사람이 아예 없습니다. 유튜브나 어, 네이버 조금만 찾아보셔도 아예 사람이 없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은 원래 중국 같은 경우 지금 뭐 십사억이다 하는데 완전 뻥이고요. 한 이억 오천 명 정도는 어, 중국은 뭐가 있냐면은 그 도시하고 이제 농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지방이잖아요, 농촌은. 도시는 대기업이 그 저기 수도권 우리나라로 치면 그런 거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일로 이제 이직을 가면서 이제 이사를 가요. 그러면서 만약에 인구가 빠지잖아요. 그럼 보조금을 안 줘요. 그래서 이중으로 이제 우리나라로 치면은 어, 전입신고 같이 주민등록 등록을 해놓는 좀 그런 문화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게 어, 문제가 돼서 이게 한 이억 오천 명이다라고 하는 전문가들 의견이 있고요. 그러면은 약 십이억에서 어, 벌써 그냥 어, 얼마죠? 한 구억 오천으로 빠지는데, 요즘에 또 이민을 정말 많이 갑니다. 그리고 또 그냥도 가요. 그래서 어, 뉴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최근에 뭐 작년부터 미국으로 이제 탈출해가지고 막 국경에 막 몇천 명, 몇만 명씩, 몇십만 명씩 가다가 막 가다 막 죽고 막 그러잖아요. 그런 정도로 지금 어, 대탈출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 사실상 중국에 이제 한 뭐 그냥 팔억은 좀 너무 보수적이니까 아마 구억 인구 중에서 남은 구억 인구 중에서 약 오천만 명만 잘 살고 나머지 이제 팔억 오천 명은 완전히 이제 거지, 거지처럼 살고 있다. 밥도 못 먹는 정도로 살고 있다. 이렇게 일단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이 지금 재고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습니다. 미중 무역 갈등으로. 그래서 최근에 어, 중국이 도저히 못 참고 지금 트럼프랑 협상하다니까 트럼프가 어, 마치 약 올리듯이 팔십 퍼센트는 유지해줄게. 그러니까 아무 의미도 없는 거잖아요. 중국 입장에서는 결국은 관세를 우리 뭐 철강도 마찬가지 오십 퍼센트 이상 내려야 이제 이하로 내려야 이제 효과가 있는 건데 팔십 퍼센트면 백이십 퍼센트나. 그러니까 물건을 내가 십만 원에 팔아야 되는데 어 내가 원가가 그래도 한 뭐 구만 원 정도 돼가지고 내가 어 그러니까 오만 원이라고 쳐도 오십 퍼센트니까 내가 어느 정도 어 마진이 남으려면 오십 퍼센트는 받아야 되는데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팔십 퍼센트는 어차피 답이 없다 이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협상하는데 중요한 건 중국이 지금 망해가고 있다는 게 이게 지금 우리한테는 희소식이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발표를 아예 중단을 해버렸습니다. 왜냐? 이 발표는 어, 어떤 것 때문에 그러냐? 해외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인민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 영 퍼센트 성장 망하고 있다는 걸 발표하는 순간 오 퍼센트 성장이라고 개뻥 쳐놨는데 어, 폭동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조작의 그냥 천국이다. 그래서 지금은 오 점 이 퍼센트라고 하는데 믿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국이 굉장히 큰 위기다. 예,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중국이 어, 지금 어, 큰 위기가 오면 어, 우리나라한테는 덜 나위 없는 기회이기 때문에 어, 우리는 좀 천천히 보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를 이제 제가 뉴스를 좀 갖고 왔어요. 보시기 바랍니다. 이 분짜리 짧잖아요. 잠깐 볼게요.
중국 경제도 육십 년 만에 최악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은데요. 내수 시장을 활성화해서 버텨보겠다는 전략이지만 큰 타격을 입는 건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일용직 노동자들입니다. 베이징 이도성 특파원이 만났습니다.
중국 베이징시 외곽 한 거리에 인력 소개업체가 줄지어 있습니다. 최대 규모 인력시장 중 하나인 마쥐차오입니다.
지금 현재 새벽 네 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꽤 이른 시간이지만 이곳에는 일자리를 찾기
이게 지금 언제 기사냐면은 육 일, 육 일 전 오월 삼 일이니까 일주일도 안 된 거예요. 며칠 안 된 거죠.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이들인데 주로 공장이나 공사장 인부로 뽑혀갑니다.
就是一天，一天一千，干完下班就能拿到钱，没有没有报酬。
열악한 환경에 종일 일해도 사만 원도 받지 못하는 실정입니다.
零工零工一百七一百七，零工零工一百七一百七。
그나마도 일주일의 절반을 공치기 일수입니다.
过完疫情了，那一年不行，到今年还不如那年。
일주일 이렇게 나가봤자 한 이십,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원래 이제 중, 뭐 공산당은 이제 최저임금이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랑 이제 비교하면 우리가 삼만 육천 달러니까 미, 지금 중국이 만 사천 달러거든요. 원래는 하루 일당이 한 사만 원 정도 됐다고 해요. 그래도 사만 원 전후. 근데 지금 삼만 삼천 원에도 지금 뭐 날, 이것도 한 이틀밖에 삼만 삼천 원 이틀밖에 못하니까 아예 지금 답이 없어서 여기는 제 태어나 처음 봤는데 일세를 봤는데 일세. 우리 뭐 저기 뭐 무슨 중구 뭐 판자촌 같은 데 가면 뭐 월 뭐 달빵 같은 거 받잖아요. 뭐 십오만 원 이렇게. 그것도 아니고 하루에 이천 원. 이천 원 내면은 뭐 네 명이서 쓰고 뭐 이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인구가 지금 전 국민의 구십오 퍼센트예요, 지금. 이런 체제가 오래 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뭐 중국이 당장 망한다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지금 중국 경제가 어렵고 우리가 지금 마지막 버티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가 힘들면 중국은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결국은 경쟁인데 철강 뭐 이차전지 수소 경쟁인데 우리가 어 이럴 때일수록 힘을 내서 어 기다리면 정말 좋은 결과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다가 트럼프가 관세를 때려버리니까 지금 산업이 지금 완전히 다 무너지고 지금 파산을 줄도산을 지금 뭐 하루에 몇백 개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좀만 더 볼게요.
가뜩이나 좋지 않은 경제 상황에 미중 무역전쟁까지 겹치며 지난 이월 도시지역 실업률은 코로나십구 이후 최고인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청년 실업률은 십육 퍼센트대에 달합니다. 중국 소비자 심리지수는 사 년째 떨어지고 있고 국제금융기관들이 전망하는 중국의 경제 성장률도 크게 낮아졌습니다. 중국 당국은 최근 관계부처 합동 기자회견을 열고 경제 침체를 타개하기 위해 내수 진작과 고용 안정 등에 적극 나서겠다고 발표했습니다.
加快推出增量政策，对企业加大扩岗支持。
제가 그래서 뭐라고 경고했습니까? 부동산만 몰빵하는 대한민국도 미래가 없고 중국하고 똑같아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부동산으로 망한 나라가 어딨죠? 미국 망했죠. 일본 망했습니다. 자, 최근에 중국 망했어요. 홍콩도 망하고 있어요. 다 칠십 퍼센트씩 빠졌잖아요. 우리나라도 몰빵하면 리스크한데 우리나라는 다행히 지금 어쨌든 차기 정부에서 어, 기업에 대한 지원을 다시 한번 늘리기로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다행이다. 누가 되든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버티기 모드 들어왔고 우리만 힘든 게 아니고 중국은 지금 국가에 지금 명운이 달려있는 정도로 지금 리스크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차전지들은 잘하고 있냐? 잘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엘젠솔이 이제 미국에서 세 번째 단독 공장을 확보했고요. K배터리 현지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어, 소식이 되겠습니다. 엘젠솔은 지엠과의 확장 공장 얼티엄 셀즈라고 하는 삼 기 인수를 최종 완료해서 첫 번째, 두 번째 공장에서 완료라고 생산하고 이제 세 번째를 가고 있거든요. 자, 중국이 이렇게 힘들어지면 누가 이익을 볼 수밖에 없습니까? 바로 대한민국이 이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어, 대한민국 언론들이 뭐 돈을 받아 처먹고 해도 어, 손바닥으로 하늘을 자, 가릴 수 없다고 수도 없이 말, 말씀드렸죠. 그래서 지금 이십만 톤 규모를 이십 메가 기가와트 규모를 지금 어, 착공을 해서 결국은 이제 미국의 이에스에스 시장을 우리가 이제 선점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과정이니까 어, 조금만 올해까지, 뭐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철강 매출도 올라올 거니까 뭐 저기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요. 하나만 더 볼게요. 두 개 더 남았네 뉴스가. 자, 그리고 일 분기 이브이 어, chasm 꺾은 유럽. 무슨 말이냐면 전기차가 뭐 안 팔린다고 거짓말 하지만 유럽에서는 몇 프로 더 팔렸나 볼까요? 자, 일 분기 유럽 전기차 판매량이 이십삼 점 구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 급등했고 이에스에스는 뭐 폭발적으로 늘고 있잖아요. 육십 퍼센트 넘게. 자, 그래서 결국은 친환경 규제로, 규제로 역내 생산 유도를 하는데 다행히 우리나라는 유럽의 공장이 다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 엘지엔솔도 일 분기에 실적이 잘 나왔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산업이라는 게 이차전지라는 이 거대한 산업이 이렇게까지 가는데 이 과정 과정에 부침이 없을 수는 없죠. 근데 이차전지가 마치 망해서 뭐 끝난 것처럼 얘기하는 거 보면 제가 이제 헛웃음이 나온다. 중국 상황을 봐도 그 말이 나오는지, 현지 가서 취재했는데 예? 원래 우리나라로 치면은 일당 십이만 원인데 십만 원에도 구만 원, 십만 원에도 이, 삼 일밖에 취직을 못한, 취업이 안 된다. 그만큼 일자리가 없다는 거거든요. 자, 그렇게 지금, 어, 경쟁이 이제 마지막 단계에 와 있는데, 어, 그런 뉴스를 하면 되겠냐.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에요. 저라도, 어, 구독자분들께 올바른 뉴스를 좀 전달해야 되고, 다만 내일 당장 뭐 급등하지 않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천천히 좀 보면서 급락할 때만 조금 조금씩 모아가는 전략으로 가져가면은 무슨 문제가 있냐 이거죠. 그리고 이제 어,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텔레그램에도 남겨놨어요. 이제 보시면은 자, posco홀딩스 피비알이 영 점, 어, 뭐예요? 삼오예요. 어, 근데 영 점 팔만 가도 육십만 원이 넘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민주당 이소영 의원이 이제 발의를 했어요. 이거는 일주일 전에 발의를 했고 영 점 팔 미만은 무조건 영 점 팔로 올려라라고 하는 개정안을 발의를 해가지고 대주주도 이제 상수세도 내려줬거든요. 그러니까 대주주 입장에서도 상수세 내려주고 하니까 이제는, 어, 영 점 팔 이하로 올려야 되는데 다행히 포스코는 영 점 삼오기 때문에 육십만 원 넘어가는 거고요. 종합소득과세, 분리과세 제가 저번에 한번 시간 내서 말씀드렸는데, 어, 현행 이제 합산해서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실제로 주민세까지 내면 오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어, 결과적으로는, 어, 십오 점 사에서 이십칠 퍼센트로 대폭 오십 퍼센트 인하, 인하를 하면서 배당을 확대하는 전략으로 가면 특별배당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삼만 팔천 원, 삼만 원 무조건 할 수가 있는 배경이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자사주 소각과 배당만 소각을 해도 실적이 turnaround 되면은 육십에서 칠십만 원은 무조건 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posco홀딩스 지금 말씀드린 엘지화학과 탄소 배출, 어, 규정, 그 다음에 그 수소 이천삼십 년까지, 어, 증설하는 모습, 그 다음에 이제 리튬 가격 이제 올해 하반기부터 오르는데 그 이제 자료들, 어, 그런 것들 제가 이제 준비를 했는데, 어, 받아가신 분들은 도움이 되셨을 거예요. 제가 지금, 어, 자료를 만들었거든요. 이거 피디에프 파일로 준비를 했고요. 요거는 그냥 문자로 보내드릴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로 포스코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목표가하고, 어, 매수매도 가격, 그 다음에, 어, 말씀드린 이제 철강 후판 가격, 판매량, 그 다음에 리튬 가격, 판매량, 그 다음에 생산 일정들, 그 다음에 수소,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탄소 포집까지 제가 자료를 넣어드렸으니까 한번 꼼꼼하게 읽어보시고 좀 또 큰 돈 들어가신 분들은 이런 자료 보시고 중장기로 투자하시는 것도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지금 여덟 분 받아가셨더라고요. 제가 이거, 어, 딱 이십 분만 드리기로 했죠. 열두 분 더 드리면 마감 치겠습니다. 그래서 열두 분 더 드릴 거니까 예, 포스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포스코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피디에프 파일로 문자로 넣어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마지막 하나 더 보고 갈게요. <clears throat> 어, 목이 아픈데 어, 트럼프가 전기차 보조금을 중단을 하려고 하니까 위법이라고 미국 열일곱 개 주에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아이알에이 폐지 보조금 축소 절대 하지 마라. 캘리포니아주가 제일 크거든요. 칠종 규모의 엔이브이아이 집행 보류 조치 철회해야 보속 고소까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트럼프가 어, 물론 트럼프도 이제 바이든 정부에서 진행하던 거니까 어떻게든 좀 어, 축소하려고 하겠죠. 그죠? 우리나라도 그렇잖아요. 뭐 전 정권에서 하던 거는 축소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이게 어, 강행으로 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게 계속 뉴스에 나오고 있잖아요. 결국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거지. 아, 중요한 거는 시간을 투자했는데 잘못된 방향으로 한다 그러면 문제가 있죠. 투자도. 그건 맞잖아요. 뭐 제가 만약 이차전지 뭐 망할 것 같고 우리나라가 중국한테 완전 질 것 같으면은 지금이라도 아 죄송합니다. 부분이라도 손절하셔야 됩니다 하는 게 맞고요. 전문가로서. 근데 보면은 그게 아니거든요. 아닌데 자꾸 이제 뭐 우리나라 배터리 지금 완전 뭐 뉴스 보면 완전 망해서 없어진 것처럼 중국은 지금 대박난 것처럼 지금 호도를 하고 있는데 실상 중국은 지금 오늘 내일 하고 있고 지금 이거에 대해서 지금 돌파를 못하면은 지금 완전히 지금 이제 폭동이 일어나기 일보 직전. 아니, 그러니까 암흑이라고 아예 표현할 정도면 지금 어느 정도겠어요. 그리고 아까 통계청에 뭐 아까 뭐 실업률 나오는데 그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중국 실업률 같은 경우는 지금 오십 퍼센트가 넘었어요. 지금 오십 퍼센트 넘었는데 지금 발표를 안 하는 거지. 예. 하수구에 쥐처럼 산다잖아요. 지금 사만 원. 그러니까 지금 얼마나 심각한지를 지금 이제 언론이 가리고 있어가지고 오십 퍼센트가 넘었고 올해 중국의 지금 대졸자가 천칠백만 명이 나온다고 합니다. 사상 최대로. 천칠백만 명. 자, 천 명 중에 한 명 취업한대요. 천 명 중에 한 명. 이런 나라가 무슨 우리나라랑 경쟁한다고. 그러니까 지금 모든 자원을 어, 상위 지금 오 퍼센트에 몰빵했는데 이게 지금 부작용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잖아요. 지금. 수십억 조회수가 나온다. 아무것도 안 한대잖아요. 지금. 하수구의 쥐처럼 그냥. 그러니까 집에서 나올 수가 없어. 밥도 못 먹는 거예요. 지금. 탕핑족에서 쥐인간. 탕핑족은 뭐냐면은 이제 포기한 거거든요. 거기서 한 단계 더 나가서 이제 쥐인간이 됐다 이거예요. 쥐처럼 그냥 예, 숨어가지고 산다. 어떻게 하냐? 열한 시 이십 분에 일어났대요. 또 배달 음식 시켜가지고 먹고 아침 겸 점심 또 자요. 할 게 없으니까 또 밀크티 주문해요. 고양이 밥 주고 다시 침대로 해서 배달 음식 저녁. 그러니까 그냥 집에서 드라마 보고 게임하고 그냥 자는 거죠. 그냥. 왜냐면 부모님은 돈이 좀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는 포기를 하는 걸 넘어서서 아예 쥐처럼 나오지도 않는다는 게 지금 중국의 현실이거든요. nine to six라고 뭐냐면은 오전 아홉 시 출근해서 오후 아홉 시까지 열두 시간이라는 걸 주 육 일이라는 게 어, 나인, 어, 구구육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것도 어, 중국의 명태는 서른다섯 살입니다. 육십, 육십, 그 삼십, 삼십오 세. 이런 나라에 무슨 희망이 있어요. 지금 여기하고 지금 우리나라가 배터리로 해가지고 지금 마지막 사활을 걸고 전쟁하고 있는데 지금 힘을 내야지 이거를 어, 뭐 중국이 대박 났고 우리나라 망했다고 하는 이런 쓰레기 같은 언론들은 그러니까 이게 종합적으로 봐야 되잖아요, 우리가. 뭐 중국을 이제 기술적인 거는 경계해야 되는 게 맞지만 마치 중국이 모든 걸 다 장악한 것처럼 하는 건 아니다. 자, 그래서 이거 보면은 뭐 처참합니다. 앞으로 이, 이런 어 저기 단점들이 있어가지고 어쨌든 중국도 지금 쉽지가 않아요. 어, 천칠백만 원, 천이백이십만 명이네. 어쨌든 간에 사상 최대잖아요, 지금. 자, 중국 공부를 많이 하는데 최근에 지금 중국이 정말로 큰 위기입니다. 정말 큰 위기라서 어쨌든 우리가 마지막 중국과의 이 대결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된다. 특히 이차전지 분야는 국가의 그냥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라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투자해 주시는 게 정말 국가 경제 이바지, 그 발전하는 데 이바지가 되는 거니까 너무 또 이제 돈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애국, 애국한다고 생각하시고 배당 또 지금 사 퍼센트 이상 주잖아요. 배당은 저는 이제 팔 퍼센트 이상 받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예, 배당 올라갈 때까지 조금만 한 육 개월 정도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차트 보면 이제 어, 쌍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는 과정입니다. 지금 보시면 그래도 어, 기관들은 지금 계속 보시면 살고, 살고 있죠. 사고 있는 게 이제 배당 때문에 그래요. 배당 확대하고 자사주 소각, 그 다음에 예, 아까 피비알 영 점 삼오 이거를 어, 얼마까지 올린다 그랬죠? 이서영 의원이 영 점 오까지 팔까지 올리니까 요것만 가도 육십만 원 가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춤추는 거죠. 제가 육십만 원 가면은 뭐, 예, 노래라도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십오만 원 아래 오면은 사도 돼요. 이십오만 원 정도 오면은 지금 이렇게 위에 사지 마시고 요, 요 정도 좀 눌릴 때마다 제가 쌍바닥 찍고 올라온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되고 있고요. 어, 자료 말고 이제 좀 돈을 버셔야 되니까 제가 이제 신규 상장 좀 드리, 그, 좀 드리자면은 어, 저희 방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수익 많이 보셨어요. 포바이포 대선 테마로 해가지고 어, 수요일 날 만 칠천육백 원 드렸고, 또 금요일 날은 제가 이제 목요일 날 일부러 안 드렸어요. 이거 매도 드리려고. 어, 오가노 사이언스 이만 사천 원 드렸죠. 두 개 한번 볼까요? 아니 그냥 이제 거의 다 수익이 나니까 오냐 보셨잖아요. 그리고 어, 삼 일, 사 일 뒤에 수익 나는 거는 조작 자체가 불가능해요. 자, 오늘 드리고 한 삼 일 뒤에 얼마에 파세요? 이걸 어떻게 조작하냐고요. 이건 아예 말이 아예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믿고 하시면 될 것 같고, 포바이포 이만 사천 원 드렸는데 어떻게 했어요? 만 칠천육백 원 드렸는데 이만 구천 원, 육십 퍼센트 수익 났네요. 육십 퍼센트. 그죠? 오가노 사이언스. 자, 당일날 이만 사천 원 드렸는데 얼마예요? 이만 삼천 원. 그죠? 그럼 몇 프로 수익이죠? 팔십 퍼센트 수익이네요. 깔끔하잖아요. 하나 육십 퍼센트, 하나 팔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수익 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요거는 순차대로 초대를 드릴 거고요. 어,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 요거는 딱 이백 분만 어, 초대하고 그냥 끝낼 겁니다. 이거 많이 초대 안 할 거예요. 이거. 예. 이것도 판지 한 두 달도 안 돼가지고 자, 삼 일 후 오십 퍼센트 수익을 드리고 있고 단타 종목만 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단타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내는 거 아니면 안 받으시면 돼요. 번호 확인하시고 어, 초대 링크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번호 어렵지 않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어, 문자 보내주셔서 어, 모두 모두 선착순 이백 분 안에 들어가셔서 저희 예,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포스코홀딩스 주주분들 저랑 같이 큰 수익 보시면서 조금만 기다리면 중국이 지금 무너지고 있으니까요. 음, 그리고 우리나라 이차전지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조금 시간이 걸릴 뿐이니까 힘내시고 편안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